새벽 묵상. 땅은 즐거워하고 섬들은 기뻐하라. 시편 97편 1절 말씀과 잠언 9장 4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먼저 시편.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하나님께서 과거에 다스리셨다가 아니다. 앞으로 언젠가는 다스리실 것이다도 아니다. 현재 다스리신다. 역사에 하나님이 다스리지 않으신 때가 없었다. 기원 후에만 아니라 기원 전에도 다스리셨다. 그는 역사의 주인이시다. 세계 역사는 하나님의 역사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영역이 온 세상이기에 땅은 즐거워하며 섬은 기뻐하라 하신다. 그의 권위는 온 세상을 다스리신다. 이는 당연히 개인에게도 해당한다. 내 인생에서 하나님이 다스리지 않은 때가 없었다. 시온의 대로를 걸어갈 때나 눈물 골짜기를 통과할 때도 주의 손안에 있다. 내가 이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은 그분이 의와 공평으로 다스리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고 의지하는 사람을 의인이라 부른다. 이런 사람은 정직하다. 하나님은 의인에게 빛과 기쁨을 뿌리신다. 뿌린다는 물로 흠뻑 적시듯 빛과 기쁨을 넘치게 주시는 걸 말한다. 어둠이 없고 슬픔이 없다. 활기가 넘치고 힘이 있고 기쁨이 넘친다. 이런 사람이 가는 곳마다 어두컴컴한 곳이 빛으로 환해지고 우울하던 분위기가 기쁨으로 바뀐다. 나는 평생 이런 사람이 되고 싶다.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며 정직한 사람. 잠언 9장 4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오늘도 우리 주 예수께서 초대하신다. 삶이 힘든 사람, 혼돈과 혼란 가운데서 어쩔 줄 모르는 사람, 낙심과 두려움에 둘러싸여 있는 사람을, 그리고 버리라, 얻으라, 행하라 말씀하신다.
버려야 할 것은 어리석음이다. 어리석은 사람이란 생각이 짧아서 외부의 유혹에 쉽게 속아 넘어가는 사람이다. 그에게는 확고한 분별력이 없다. 또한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신다. 그 길은 어리석음을 버려야 갈 수 있다. 이는 오직 예수께 나아갈 때 주어진다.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의 길을 찾으며 지혜롭게 행하는 길은 오직 예수님 안에 있다. 예수님이 그분의 종들을 보내어 사람들의 눈에 잘 띄는 길에서 초대하신다. 주 예수께로 가면 나를 위해 멋진 식사가 준비되어 있다. 그분이 갈비찜, 파전, 그리고 시원한 물김치를 마련하셨다. 주님은 오늘도 무기력하고 혼란에 빠진 삶을 떨치고 생명의 길, 의미 있는 삶의 길로 걸어가도록 위로하고 격려하신다. 힘을 내라고 용기를 북돋우신다. 아멘.